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여기서 알곡은 무엇을 말하고 쭉정이는 무엇일까요? 어머니의 모태에서 태어나는 사람은 곡식으로 말하면 껍질입니다. 사람은 나면서부터 죄인입니다. 그 인간은 껍데기 인간이지 알곡이 아닙니다. 그러다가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구원을 받게 되면 그것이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진리를 깨달을 때에 성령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세례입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는 사람은 알곡입니다. 그 안에 새 생명이 이루어지는데 그 새 생명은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한 알의 밀인 예수님이 땅에 떨어져 죽었는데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성령을 나도 받은 것입니다. 내가 알곡이 되는 것입니다.